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메트로라는 게임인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 뭐더라, 현실적인 게임 전철 이라는 게임인데요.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작에서 커스텀이라는 거 있는데 이걸 클릭해 주십시오. 클릭. 아, 맞다. 아, 왜 이래, 왜 이래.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그냥 금천구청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금천구청. 일단 날씨는 폭우로 해볼까요? 일단 폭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는 오전 아닌 오후 정도 되겠습니다. 오후 아니다, 그냥 오전으로 하겠습니다. 오전 8시 정도 되겠습니다. 8시 30분에 해야겠다. 이 정도면 되겠죠? 자, 여긴 납작이, 둥그리, 뱀눈이, one hand이 있는데요. 이거는 다음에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네, 납작이, 둥그리. 일단 저는 납작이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one hand로 하겠습니다. 오, 우와, 대박이다. 진짜 현실적. 자, 이런 것도 나오고, 닫힘, 열림 완료. 바닥에, 와, 대박. 마이크, 이런 거 또 있고, 밖에 비 오니까, 이거, 창닫기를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나봐. 3단, 4단. 와. 하나, 둘, 3단으로 하겠습니다. 삐 소리 나면 출발할 건데요. 자, 여기에 일단, 이거 여기까지 놔주겠습니다. 일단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되고, 오케이. 자, 이걸로 이제 따라라 플레이 하시고, 아, 그냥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오케이, 됐다. 자, 이거를 이제 다시 5km 제한이니까 일단 21, 일단 점심 2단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슬슬 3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4단까지 가보겠습니다. 오, 이게 뭐지? SLP? SLIP?
모르겠다. 자, 이 창닫기를 이렇게 켜주시면, 오, 비가 이렇게 오네. 우와. 야, 비도 이렇게 현실적이게 만들었나봐요. 자, 이 표지판. 자, 아까 그 표지판 지났죠? 설정. 아, 뭐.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파란색은 25km인가? 아, 임환, 아니구나. ATS에 아무튼 신호라는데요. 일단 그냥 하겠습니다. 계속.
안전운전합시다.
오, 안전운전. 오, 이거 스페이스바 계속 눌러야 돼요. 저희는 금척구청까지 가는 다음 역은 관악입니다. 오, 오. 이제, 오, 여기 출입문. 아, 갈 수 없나? 아, 갈 수 없나 봐요. 엄마 출입문 닫아야 돼. 닫기. 자, 이제, 절연 구간은 이제, 잠시만요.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절연 구간? 그러면 이거 켜야 돼. 회생제동 개방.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예, 절대 과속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오, 4번. 오, 됐다, 됐다. 좀 카메라 view를 이렇게 딸깍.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 안에도 볼 수 있어요. 와, 야, 진짜 똑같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든든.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공간입니다. 와, 저기 옆에 전철 지나갔어요. 절연 공간 끝났으면 일단 회생제동 꺼주고 바로 과속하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바로 과속해버리기! 자, 저기 앞에 이제 관악이 보입니다. 점점.
이번 역은 관악역입니다.
이제 슬슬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브레이크 4단까지 놔주시고요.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40km 됐으면
This stop is Gwanak.
브레이크 2로 가면 됩니다.
Gwanak. The station number is P146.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자, 이때 20km 되면 천천히 앞으로 그대로 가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든, 든, 든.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안전하게 이 정도면 돼요. 자, 천천히 맞춰주시고요. 오르고요.
자, 이 정도면 되네. 자, 브레이크, 아, 초과했다. 아, 초과하면 후진해야 되는데요. 일단 요거를 여기까지 내려두게 했습니다. 내려. 자, 다시 출발. Emergency 브레이크 하면 안 돼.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땡, 땡. 아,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 안 되겠다. 다시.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다시 앞으로 가. 자, 됐다. 오케이. 자, 이제. 오. 오, 뭐야. 오, 깜짝아. 오. 오, 이제 걸을 수 있어. 아, 이거 6번 키 누르면 이렇게 되고, 5번 키. 아, 7번 키 누르면 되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렉 걸려. 와, 지금 굉장히 렉 걸려요. 다시 1번. 오, 뭐야. 4번. 아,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려요? 됐다. 됐다. 방금 이랬었는데, 오, 뭐야, 뭐야. 오, 사람 모드로 됐어. 오, 엄청 빨라졌어. 왜 이래, 왜 이렇게 스피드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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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스피드예요? 뭐야. 왜 이렇게 스피드야, 이거 왜 이래? 됐다. 아, 5번 누르면 스피드가 되는 건가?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스피드 했지? 오, 7번 누르니까 스피드 된다. 자, 이렇게. 와, 나올 수 있네? 우와. 와, 대박이다, 일단. 오, 석스, 석스. 아직 석스도 도착 안 했는데. 자, 저희는 규정이니까 얼른 가보겠습니다. 닫고. 자, 이제 다시 앉아. 앉기. 앉기 어떻게 하냐? 잠깐만. 앉기 어떻게 하냐? 와, 지금, 됐다. 아. 근데 이건 뭐지? 왜 갑자기 이쪽으로 갔지? 오, 됐다. 됐나? 잘 되겠죠, 뭐. 자, 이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선생님 여러분. 오, 뭐야. 스페이스바네. 왜 이래? 또 왜 움직여? 뭐야, 뭐야? 앉기. 됐다. 오, 됐다. 아, 깜짝아. 가자. 가자. 와, 비 이런 거 뚝뚝 흘린 거 봐요. 와. 라이트 켜야겠다. 라이트 어떻게 켜지? 뭐야, 이거. 손주동은 됐나? 됐다. 됐나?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비를 맞춰볼게요. 왜 이렇게 속도가 점점 줄어지지? 왜 속도가 줄어졌어? 비상제동 동작? 이러면 얼른 급브레이크를 할게요. 비상제동 동작하면 안 되는데 원래. 했다가 다시 출발! 자, 가겠습니다. 자, 여기 이게 바로 4단하면 이런 게 뜨니까 조심해야 돼요. 천천히 가겠습니다. 오, 확인하고, 오, 자, 안전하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우후, 가자. 바로 4단으로 해놓고. 자, 초록불 이거 뭐야? 파란색 뭐야, 파란색. 예스시, 스트리얼. 파란색 뭐야, 파란색. 인환? 25km? 이거 아닌데? 아까 3개 있었는데? 아닌가? 자, 계속해, 계속해.
안전 운전합시다.
안전운전 할게요, 안전운전 할게요. 이거 하자. 와, 지금 80km 갑니다. 80, 와. 창문 열 수 있나? 와, 창문도 열 수 있네. 출입문 열 수 있어.
안전 운전합시다.
오! 잠깐만.
고객 여러분, 전동 열차 출입문은 승무원의 취급에 따라 열리고 닫힙니다.
와, 와, 예, 잠깐만. 큰일 날 뻔했네. 브레이크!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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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다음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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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그 브레이크에.
이번 역은
석수역인데 너무 빨리 왔어요.
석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럴 때는 이메전시 브레이크에.
This stop is Suksu.
브레이크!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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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Suksu. The station number is P145.
안 돼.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와, 지나가 버렸어. 이메전시 왜 이렇게 브레이크가 팍팍 잡지도 않아? 브레이크가 안 잡혀요, 이렇게 잘. 일단,
이번 역은
안전하게.
안전 운전합시다.
오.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게 진짜 어려워요, 근데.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브레이크! 아, 이거 왜 자꾸 초과해? 잘리는 거 아니야, 얘다? 잘린다, 잘려. 아, 이거 초과 뭐야?
이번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오케이. 아, 진짜 힘들어요.
야, 힘들다. 진짜 힘들어요. 스크린샷 한 번 더? 스크린샷 한 번 더 할까요? 아라라, 있다. 짤까? 썸네일 해야겠다, 썸네일. 이거 후진으로 가버렸다. 가자. 가자. 안전하게 잘 가고 있고요. 렉 걸려, 갑자기. 오, 갑자기 렉 걸렸어요.
안전 운전합시다.
어우, 지금 스페이스바 잘 안 눌리네, 이거. 안 먹힌가? 안전하게 빨리빨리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역인 금천구청입니다. 8시 41분 도착인데 지금 저희는 응? 8시 몇 킬로야? 8시 41분 도착? 저는 8시 46분이에요. 시간 변경해야겠네.
안전 운전합시다.
자, 여기에 와, 저거겠다, 저거라. 아, 맞네. 아침부터 이렇게 일하니까
안전 운전합시다.
조금 빨리 가보겠습니다. 어? 자, 여기 엘리베이터. 와, 여기 이상한 엘리베이터 지나갔죠, 아까? 좀 위로 이렇게. 이건 뭐지? 오, 내려간다. 오. 클릭하면 올라가고. 너무 많이 브레이크 잡아. 자, 이 정도면 이제 거의 잘했네. 와, 내려간다, 내려간다. 6번. 아까 또 회생제동 이거 나오지 않을까? 와, 이런 거, 뱀눈이, 오, 저거 그거네. 그, ITX인가? 뭐지?
안전 운전합시다.
이번 역은 금천구청, 금천구청역입니다.
오. 마지막 역 아니야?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HTX 광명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HTX. 아, 저작권 때문에 막 이런가 봐요.
This stop is Geumcheon-gu Office.
KTX인데, 원래? 원래 KTX인데 HTX라고 했네.
Geumcheon-gu Office. The station number is P144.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HTX Gwangmyeong.
브레이크 왔다 갔다 하기. 자, 이제 안전하게.
너무 조금 잡았다. 와, 너무, 너무, 너무 많이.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너무 많이 잡았어. 이머전시 브레이크 때문에 다시 해야겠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안전하게 딱 맞출게요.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뚜루루루. 아, 좋아했다. 와. 생각보다 힘든데요?
이번 역은
아, 0, 5, 0, 5, 됐네, 됐네. 오. 우리 종료. 네, 이렇게 한번 흠신 메트로 재밌게 한번 끝내봤는데요. 어때요? 재밌으신가요? 아니, 재밌으셨나요? 자, 저는 재밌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이 흠신 메트로 거의 2만원, 거의 가격이 22,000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 있으면 한번 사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시고요. 와, 굉장히 현실적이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뿅!